올라와. 넷, 그렇지. 버티고. 다섯, 여섯, 밸런스. 다섯, 그렇지. 고, 중심 훅. 여섯, 그렇지. 중심 훅. 일곱, 좋아. 중심. 둘, 셋, 넷, 다섯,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뒤까지 잡고, 셋, 셋, two, 셋, go, go, go. 힘 떨어지지 마. 헤이, 하나, 둘, 셋, 넷, 헤이. 하나, 셋, 하나, 가볍게, good. 터치. 하나, 둘, 또, 헤이. 훅. 하나, 둘. 발등. 밀어야지. 그렇지. 그렇게 밀 때도 그렇게 밀어야지. 하나, 그래. 힘이 살리잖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네, 그렇지. 힘 떨어지지 마. 다섯, 투투, 여섯, 그렇지. 투투, 일곱, 그렇지. 투투, 여덟, 그렇지. 투투, 아홉, 투투, 열. 좋아. 네. 호흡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다섯, 오, 하나, 하나, 둘, 다섯, 정확하게, 셋, 다섯, 후, 나와서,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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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다음, 뒤 살피고 정확하게 힘 끌려서, 그렇지. 헤이, 하나, 둘, 와서 하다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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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실수하지 마. 그렇지, 괜찮아. 두, 또 가, 빨리, 헤이, 하나, 둘, 셋. 짧으면, 짧으면, 짧으면 탁 생겨나. 그렇지. 또, 헤이. 하나, 둘, 셋. 두, 하나, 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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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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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떻게 하라고? 밀어, 또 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빨리 가, 빨리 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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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머리 대라고! 타이밍 그 전에 됐어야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대. 빨리 가, 일어나. 빨리 가, 대. 둘, 대. 던져!